본 영상은 TLT, TMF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많이 물리셨을 거예요. 또는 TLT, TMF 주식을 샀는데 계속 내려가서 2차, 3차 물타기를 하려고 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급하지 않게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이 영상 잘 들으시고 판단은, 결정은 본인이 스스로 하셔야 되는데, 일단 무엇이 문제였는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을 하나씩 짚으면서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빌 에크먼 그가 옳았다. 이 사진 속의 남자가 빌 에크먼입니다. 뭐 한때는 리틀 버핏, 지금도 그렇게 불리긴 합니다. 근데 늘 투자를 잘한 것만은 아니에요. 지난번 올 초에는 넷플릭스 투자 잘못했다가 돈 엄청 날렸죠. 넷플릭스, 그걸 본인도 인정을 했는데, 이번에 TLT, TMF 투자는 TMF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사람이 TLT, TMF를 샀다는 게 아니라 이 국채를 숏을 쳤죠. 굉장히 큰 돈을 지금 벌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서학개미들도 미 국채잖아요. 미 국채 ETF 굉장히 많이 샀는데 오늘 급기야 TLT가 90불이 깨져버렸습니다. 급기야 미국 TLT가 90불이 깨졌어요. 저도 90불이 깨지리라고는 상상을 못했거든요. 물론 저는 이 두 종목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미주놀은 한 번도 이 두 종목을 추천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TLT가 종가 장중에 89.43까지 내려갔거든요. 이게 지금 2011년 2월 이후 무려 12년 만에 가장 최저가랍니다. 차트를 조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이게 TLT, AI가 그은 지지선도 확실히 이탈해서 지금 떨어질 때 개파락으로 떨어지니까, 제가 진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 고통합니다. 개파락으로 내려갈 때 이 계속 계단식 하락으로 내려갈 때가 고통스럽고요. 그 다음이 끊임없이 계속 내려갈 때, 오늘 프리장에서 그 중국 사태 터지면서 종목들이 다 그렇게 꺾였죠. 그거보다 더 고통스러운 게 개파락할 때거든요. 또 오늘 급기야 그래서 종가 기준으로 89.18을 기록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일단 3배의 종목이 TMF잖아요. TMF는 더 심합니다. 지금 무려 마이너스 7.33%. 제 자료를 좀 조사해봤더니 4월부터 굉장히 많이 샀더라고요. 서학개미들이 이때부터 최고점.
무려 지금 손실률이 한 40%가 넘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일단 TLT, TMF 주식을 사신 분들의 논리는 그렇죠. 이제 연준이 금리 올리는 것도 거의 막바지고, 오케이. 금리 올리는 게 막바지니까 이제는 곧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다. 왜냐면 은행들 부러지고 뭐 경제지표 부러지고 하니까는 그럼 이제 금리를 그러니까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 이제 치솟는 거거든요. 이 미국 국채니까 국채. 그러한 논리로 이 두 주식을 사신 걸로 알고 있고, 좀 공격적인 야수의 심장을 가신 분들은 3배 쪽인 이 TMF를 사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아까 제가 썸네일에서 보여드렸던 빌 에크먼, 이 사람이 한 이야기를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 미국 신용강등 나오기 직전에 이 친구가 올린 트위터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봐라. 응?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봐라. 이자는 더 오른다는 겁니다. 지금 미국 내 인플레이션 잡히지 않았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미국 국채를 사는 이유가 일종의 과거의 데이터에 기반한 착시현상이었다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 채권의 수익률이 지난 15년 동안 4% 수준을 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거에 많은 사람들이 너무 길들여져 있다 보니까 수익률이 4%를 넘지 않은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매력적인 가격, 일생에 한 번밖에 오지 않는 기회라고 생각하는 착시현상이 집단적으로 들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빌 에크먼은 30년물의 수익률을 연 5.5% 수준은 돼야 된다. 그럼 아직까지도 멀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지금 누가 이 미국 국채물을 사주냐는 거예요. 자, 역사적으로 이 미국채의 주요 매수자가 누구였죠? 중국. 또 누구였죠? 일본. 근데 지금 중국과 미국이 무역전쟁으로 계속 싸우고 있으면서 서로 죽이려고 했는데 오히려 지금 중국은 미국채를 팔고 있어요. 제 얘기가 아니라 빌 에크먼의 이야기입니다. 그 다른 매수, 국채를 하려고 했던 이들도 지금 디폴트 때문에 계속 공화당, 민주당 싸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리스크 때문에 매수를 줄이고 있다는 거예요. 더불어서 자, 빌 에크먼의 말에 의하면 IPO를 실시하는 보험업자, 인사이더들, 그다음에 헤지 펀드들 모두 동시에 매도하고 애널들이 등급을 매도로 낮춘 상황이라면 공모가가 어떻게 맞춰질지 상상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최근에 채권 자산 관리회사 중 한 곳의 최고 투자 책임자를 만난 일화도 소개를 했는데 그 최고 이제 CIO라 그러죠. 그 CIO는 굉장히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 같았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나에게 채권이 너무 많다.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매주 새로운 발행 물량이 쏟아지는데 이거는 거의 쓰나미 같다라고 하는 걸 토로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빌 에크먼은 나는 그에게 이에 대해 무엇을 할 것인지 물었는데 당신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물러나는 것이라고 말했다고 강조했다는 거예요. 지금 현실이 그렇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연준이 금리를 더 이상 이제 못 올릴 거다. 오케이, 거기까지는 맞았어요. 틀린 거 아니에요. 더 올리면은 진짜 경제가 빠그라지니까. 근데 여러분, 금리를 더 못 올린다고 그 다음 달부터, 아니 다음 달은 아니죠. 보통 응? 이게 세 달에 두 번 하니까 그러면 그 다음 FOMC 때 금리를 낮출까요? 그 논리는 어디서 나온 거죠? 금리 인상 중단이면 동결이면 그 다음 인하인가요? 인하겠죠. 근데 그게 다음 FOMC 때 인하된다라고 하는 논리는 어디서 나오는 거죠? 물론 최근에 FOMC에서 파월 의장이 연말에 한 번 더 금리를 올릴 가능성을 내비침으로 지금 이 채권 시장이 난리가 났고 이 TLT, TMF도 더 폭등, 얘는 이제 폭락이죠. 폭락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파월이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좀 제가 좀 되게 좀 안타까운 게 미국을 너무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빌 에크먼 같은 사람이 아니더라도 금리 인상을 멈추는 거는 맞는데 그 다음은 그 인상된 금리를 그대로 동결시킨 걸 가지고 가지. 여전히 파월은 데이터를 기준으로 평가한다고 얘기를 할 텐데 미국 현지에서의 인플레이션이 아직 꺾이지 않고 있는데 더 치솟고 있죠. 그러면 금리를 올리지 못하면 올린 금리를 계속 동결로 가져가야지 인플레이션이 꺾이잖아요. 근데 왜 당장 다음부터 이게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죠? 사실 이러한 고민까지도 하고 이 TLT나 TMF를 샀다 그러면 저는 그분들은 정말 제가 그나마 다행이라고 봐요. 대부분 TLT, TMF 산 분들은요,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들어서 다 내동매매한 거예요. 다 내동매매한 거예요. 누구 말 듣고.
다 보보습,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을 보는 습관 빠져서 다 뇌동매매한 거예요. 뭐 한국에 계신 서학개미들은 좀 이해는 해요. 미국에 안 사시니. 근데 문제는 저희 미주놀 가족 중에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저한테 말하면 혼날 거예요. 전 못 사게 했거든요. 저는 못 사게. 그럼 저는 왜 못 사게 했을까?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 동결은 돼도 금리 바로 안 내린다. 그대로 이끌고 갈 거다. 왜? 확실한 경제가 인플레이션이 꺾이는 것, 고용이 꺾이는 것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내릴 어떠한 명분도 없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자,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봅시다. 기술적 분석. 우리가 그토록 많이 공부하는 기술적 분석. 지금까지는 이제 시황 분석이고, 자 보세요. TLT입니다. 일봉. 계속 내려오죠. 팀장님 이거는 결과론적인 거 아닙니까? 오케이. 그렇다면 제가 이거를 이렇게 보여드리죠. 주봉입니다. 서학개미들이 이걸 언제 많이 샀냐면 4월 달에 많이 샀어요. 올해 4월 달에. 왜? 이때부터 예, 언론에서 환경에서 계속 얘기하기 시작했거든요. 자, 이제 느낌이 오죠. 요때가 최저점이었거든요. 요때 2022년 작년 10월 말에 이때부터 얘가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요쯤 되면 기술적 분석으로만 봐도 주봉이에요. 좀 올라가는 분위기였죠. W자 만들고. 그렇죠. 올라가는 분위기였죠. 근데 이때부터 얘는 꺾이기 시작하죠. 월봉으로 보면 더 확실해집니다. 어때요? 이거를 자 추세 캔들로 보면 더 확실하죠, 여러분. 자, 보십시오. 기술적 분석을 잘 못하는 분들도 한번 보세요. 자, 계속 음봉이 나옵니다. 그렇죠? 우리 공부했죠? 이동평균선 밑에서 자 꼬리가 달립니다. 거래량이 엄청 늡니다. 매도 물량. 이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월봉이 이런 분위기인데 거래량이 계속 느는데 어마무시한 매도 물량이 계속 나옵니다. 계속 손절 치는 거죠. 파파파파파파. 가끔씩 여기서 여기가 이제 물타기 하는 거예요. 여기가 물타기 하는 거예요. 이게 TLT예요. TMF도 똑같습니다. 보세요. TMF는 아예 파란 게 보이지도 않아요. 주식이라고 생각합시다, 여러분. 여기서 이걸 롱 잡을 생각을 하십니까? 추세가 완전히 하방인데? 이제 좀 오시죠. 왜 위블이나 수많은 증권사 차트에 월봉, 주봉, 일봉, 4시간 뭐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추세를 보라고 하는 거예요. 추세를. 추세를 보라고 하는 거죠.
일봉으로 따진다면 TMF 같은 경우는 이 추세가 깨졌을 때 손절하든지 숏을 쳤어야죠. 이 추세 날짜로 따지면 5월 12일이네요. 우리 천장팀 책 읽어주는 미주놀에서 배웠잖아요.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고점이 아니라 저점이 높아져야 된다. 저점이 높아지고 있었죠. 여기서부터 깨졌잖아요. 깨지면서 데드 크로스가 나왔잖아요. 이게 지금 노란 선이 5일이고 핑크가 20일이고 그린이 50일이거든요. 여기서부터 50일은 장기적 추세선이죠. 추세가 완전 하방이죠. 근데 여기서 왜 롱을 잡죠? 여기서 뭔 근거로 롱을 잡죠? 벌써 여기서 꺾이기 시작했는데 5월이면 지금부터 4개월 전이에요. 두 번째, 추세가 계속 하방인데 왜 물을 타죠? 우리는 언제 주식을 매수한다 그랬죠? Turnaround 됐을 때. 그거는 2차, 3차 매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추세가 하방인데 왜 계속 물을 타죠? 자살행위죠. 저 같았으면 TLT 대신에 TTT를 삽니다. TLT 대신에 TTT를 삽니다. 네, 맞아요. 이 두 종목은 인버스 종목이에요. TMF 대신에 TMB를 삽니다. 팀장님, 그거는 결과론적인 얘기가 아닌가요? 아니죠. 빌 에크먼이 이 논리를 주장한 거예요. 빌 에크먼이 미국 국채를 숏쳤다고 하는 거는 이런 종목을 샀다는 거예요. 인버스 종목을 샀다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차라리 이 종목을 사야죠. 이걸 그대로 한번 제가 해볼까요? TTT와 TMF. 자, 보세요. 여기서 보세요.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주식을 사야 된다고 늘 배우지 않았나요? 골든 크로스 쫙, 데드 크로스 짧게. 계속 그린이 나오면서. 이게 TTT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게 TMV. 이런 주식이, 이런 ETF가 미국 시장에 있었다는 것조차 모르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뇌동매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봉입니다. 어떻습니까? 물론 저는 이 두 주식도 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 어느 것 하나 저는 불확실성에 대해서 저는 불확실성 가득한 주식과 상황은 매매하지 않고 지키는 투자를 하는 게 제 원칙이고 지금도 계속해서 A방과 챔피언한테 그걸 이야기하고 있고요. 오히려 지금은 시드밖에 없어요. 돈밖에 없어요. 캐시밖에 없어요. 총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주 좋죠. TLT를 들어갈 때가 있을 거예요. 아니 TMF도 들어갈 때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아니죠.
지금은 아니죠. 늘 이야기했던 대로 매수 타임 잡는 우리만의 시그널과 노하우가 있잖아요. 얼마나 속상하실까. 자, 여기서 여러분 일단 힘내시고요. 아까 그 빌 에크만도 제가 아까 찾아봤더니 넷플릭스로 얼마를 날려먹었다더라. 빌 에크먼이 넷플릭스로 올 초에 67조 원 날려먹었어요. 투자 잘못해서 67조 원. 아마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넷플릭스 다 해지하고 다시는 넷플릭스 안 보고 디즈니만 본다는 말이 있던데, 투자가 원래 그런 겁니다. 깨질 때 있고 또 복구할 때 있고. 그러니까 이 친구도 헤지 차원에서, 근데 오래전부터 계속 얘기를 했죠. 국채 사지 말라고. 그렇죠? 자, 여러분 추가 매수하지 마십시오. 기관들은 굉장히 롱텀으로 보잖아요. 20년물 국채라는 건 뭐예요? 20년이 지나야지 만기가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진짜 이론상으로 보면 20년 보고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 개미들이 그러나요? 여러분 20년 보고 살 주식 왜 이걸로 사죠? 나 같으면은 테슬라나 애플을 사겠는데. 그러니까 뭔가 매매의 원칙도 없고 계획도 없고 그냥 들어서 산 거라니까요. 여러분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죠? 그렇죠. 섣부른 물타기, 섣부른 2차, 3차, 4차 매수가 더 큰 화를 부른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이거 제가 인버스 보여드렸네. 일단은 지지가 좀 돼야 돼요. 그렇죠? 이거로 보면 주봉으로 볼까요? TLT. 지금 최저점을 경신하고 있다는 게 되게 안 좋은 상황인데요. 지금 매수 주체가 사라지면 계속 내려가죠. 지지될 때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지지가 되고 반등이 들어올 때. 근데 그것도 저는 사실 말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 미국 현지 상황이 돌아가는 상황을 봐야 되는데 지금 셧다운 된다 그러죠. 그렇죠? 그럼 중국과 미국과의 관계, 이 모든 것들을 다 종합했을 때 대책 없이 찍어내는 저 미국의 국채를 도대체 누가 사줄 것이냐. 그럼 지금까지 누가 샀느냐? 중국이 사줬고 일본이 사줬는데 중국은 이제는 고의적으로 안 사고 갖다 팔죠. 일본은 더 이상 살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그럼 이제 답이 나오잖아요. 이 두 종목이야말로 진짜 버티시면 되는데 그 버틴다는 게 한두 달이 아니에요. 내년, 내후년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섣불리 손절하는 건 아니라고 봐요. 이런 주식은. 하지만 섣불리 손절하는 것 못지않게 섣불리 물타기 하면 정말 안 된다. 그리고 이 주식을 다시 한번 개미들이 왜 이때 이 주식을 샀는가에 대해서는 통렬하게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면서 반성하셔야 돼요. 두 번 다시 동일한 실수를 범하지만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아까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렸잖아요. 이 주식 산 개미들 99.9% 다 뇌동매매다. 도대체 이 주식이 뭔지도 모르고 샀고, 여러분 그렇게 주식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위로와 용기를 드리면서 아닌 건 아니라고 말씀드리니까 좀 속상하시고 기분 나쁘시더라도 이해해서 들으시고, 이런 영상이 좀 더 많은 저는 서학개미들, 한국에 계신 우리 고국 동포들, 응? 해외 동포, 한국 동포, 동포지, 동포란 표현을 쓰나, 한국에 계신 우리 수많은 우리 한국인 투자자분들과 또 이 TLT, TMF 사셔서 물린 분들에게 힘과 용기, 더 큰 화는 막아야 돼요. 그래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많이 노출이 되니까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